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가을 바람이 스며드는 바로 이 순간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운세를 앞서 엿보는 자리를 열어보겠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년에 태어난 분들, 육십칠 세 돼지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영상입니다. 평생 가족과 직장, 사회를 위해 자신을 바치며 살아오신 그분들의 삶의 길목에 이제는 좀 더 느긋한 안정과 포근한 은혜가 스며들기를 소망하며 사주명리학의 관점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기해생분들은 출생부터 흙의 습윤함과 물의 흐름을 안고 계시죠? 그 속에서 피어나는 고통과 행복, 저 역시 깊이 공감하며 전해드려요. 젊은 시절부터 가족을 지키고 직장에서 쉬지 않고 애쓰신 그 긴 세월을 떠올릴 때마다 정말 놀랍고 존경스럽다는 감상이 스며들어요. 그런 헌신이 이제야 꽃피울 때가 왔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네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조그마한 안위와 기대를 불어넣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그럼 더 풍부한 운세 이야기로 다시 뵐 수 있답니다. 먼저 여러분의 사주 기반을 자세히 되짚어 보아요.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년은 천간의 기토, 음의 습한 땅 에너지가 자리하고 지지의 해수, 음의 깊은 물 에너지가 흘러가는 해예요. 사주학에서 기토는 늪처럼 안아주는 땅을 나타내죠. 부드럽고 모든 걸 머무르게 하는 안정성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 기토가 해수를 제어하는 패턴이에요. 흙이 물을 가로막으니 재성, 즉 부와 수고의 의미가 되니 여러분은 처음부터 포용적이고 깊이 있는 자립형으로 태어났어요. 젊을 적 가족 돌봄과 직장 생활로 수고가 컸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왜 나만 이렇게 고되나 하며 밤을 새우신 적이 많으셨겠어요? 아침에 깨어나도 전날의 지침이 풀리지 않아 커피 한 잔으로 버티시던 그때들 얼마나 버거우셨을지 짐작이 가네요. 하지만 그런 수고가 오늘 이렇게 안착된 삶을 이끌어준 거예요. 저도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죠. 기해생분들은 본래 재복이 두터워 하늘에서 오는 횡재보다는 자신의 포용력으로 쌓은 재산이 진정한 행운이 되는 부류입니다. 육십칠 세가 되신 지금 그 뿌리가 더욱 깊어지며 열매를 맺기 직전이에요. 평생 쌓은 경험과 통찰이 이제 주위를 비추는 등불이 될 테니 그동안의 참음이 열매를 맺는 장면을 그려보니 기쁨이 차오르네요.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으로 눈을 돌려보죠. 이 해는 천간의 병화, 양의 태양처럼 밝은 불 에너지가 활활 타오르고 지지의 오화, 양의 뜨거운 여름불 에너지가 더해져 불의 정점기예요. 사주학적으로 불은 인성, 어머니나 지식의 의미로 작용하니 여러분의 기토를 돕는 기운입니다.
흙을 불꽃이 데워주듯 병화가 기토의 습기를 말려 더 견고하고 풍성하게 바꿔주죠. 아, 이제야 내 삶이 포근해지네 하실 만한 해예요. 게다가 불이 흙을 돕는 관계로 기토 중심에게는 균형과 발달을 주는 유리한 때입니다. 학습, 서류, 신뢰 자원이 강화되니 자격증 따기나 부동산 같은 안정 기반 쌓기에 적합할 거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지지 해수와 오화의 해오충입니다. 해는 겨울의 물, 오는 여름의 불로 서로 제압하며 부딪히는 패턴이에요. 물과 불이 맞닥뜨리면 안개가 피어오르듯 이 충은 큰 변동과 흔들림을 불러옵니다. 사주학 고전 자평진전에서도 이런 충은 주역 간의 충돌로 평온한 삶의 물결이 일듯 표현되죠. 기해생분들께는 특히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 쪽에서 이 충이 다가올 수 있어요. 젊은 날처럼 가족 탓에 또 신경 쓰이네 하실 텐데 그 감정이 제 가슴을 건드리네요. 왜 나만 이렇게 마음 쓰여야 하나 하며 홀로 고민하신 적도 많으셨을 텐데 이제 그 통찰로 가족을 더 굳건히 엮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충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원래 사주에 물이나 흙 기운이 더해지면 이 물결이 새 길을 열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런 변화의 불꽃이 될 테니 기해년은 흙이 물을 제어하는 재성 패턴으로 포용적이고 깊이 있는 기질이 두드러집니다. 병오년은 불 에너지가 강해 흙을 돕지만 지지해오충으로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이는 겨울과 여름의 대치로 정서적 육체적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나 원사주에 흙물 기운이 있으면 조화를 이룹니다. 게다가 병오년의 태양 힘은 기해생의 흙과 물을 자극해 오랜 수고의 결과가 드러나 재능과 명예가 돋보이는 때예요. 젊은 날의 성과가 다시 주목받고 경험을 나누면 더 지속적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 기해생에게는 이 해가 정돈과 새 출발의 시기로 보입니다. 불의 시대가 열리는 이 해에 분들의 지혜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거예요. 재물운을 살펴보니 기해생분들의 장점인 재성에너지가 병오년에서 돋보입니다. 불이 흙을 돕는 관계로 기토가 세지니 평생 모은 재산이 안정되거나 소소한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 서류운이 좋아 자녀와의 상속 이야기나 퇴직 자금 검토가 유리할 거예요. 급한 돈보다는 안정과 장기 가치에 초점을 맞춘 접근이 적합해요. 하지만 해오충 탓에 상반기 자금 순환이 허공처럼 막히는 감이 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만 이천이십오 년 편재 기운의 여파로 사업이나 투자에서 애먹으셨을 텐데 또 왜 돈이 이렇게 안 쌓이나 하며 한숨 쉬신 적 많으시겠죠? 그럴 때마다 평생 포용적으로 산 게 왜 이리 고되나 하며 속으로 분풀이하신 적도 있으실 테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되네요. 사주학적으로 병오년은 겁재 에너지가 끼어 타인 돈으로 큰일을 피하세요. 팁 하나 드리자면 과실을 내려놓고 실력을 다지기 소액 저축부터 해보세요. 하반기쯤 병화의 인성 에너지가 재물을 안정시키니 참음이 관건입니다. 여러분처럼 평생 포용적이었던 분들에겐 이해가 작지만 확실한 행운의 해가 될 테요. 상반기에는 돈 빠짐에 조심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가족과 예산을 나누는 게 현명합니다. 반대로 하반기에는 안정적 수입이 보이니 퇴직연금이나 부동산 서류를 세심히 봐주세요. 전체적으로 기해 재성 패턴 덕의 노력만큼 보상이 따르니 작은 모종이 거목이 된다 믿고 꾸준히 가세요. 게다가 불 에너지가 신뢰 자원을 키우니 부모나 선배 조언을 빌려 장기 재테크를 세우면 더 풍성한 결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의 포용력이 이제 빛나는 때이니 스스로를 치켜세우세요. 건강은 기해생분들께 최우선 관심사죠. 병오년의 불 에너지는 기토를 데워주지만 해오충으로 신경이나 소화, 위장 쪽이 예민해질 수 있어요. 특히 겨울 여러분은 더운 여름 에너지의 지침을 느끼실 텐데 요즘 왜 이리 기운 없지? 하며 홀로 앓으신 적 많으시죠? 그 기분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살이 남아 오늘은 좀 쉴까 하며 주저하신 날들 얼마나 힘드셨을지 느껴져요. 사주학에서 해오충은 배우자, 궁에도 미치니 부부 중 한 명의 건강, 특히 심장이나 혈압에 세심히 챙기세요. 불에너지 과잉으로 기분 변동이나 잠 못 이룸이 올 수 있으니 흙 에너지를 채우는 게 핵심이에요. 육십칠 세라는 연령을 생각하면 매일 가벼운 걷기와 명상이 딱 맞아요. 병화의 인성 에너지가 지혜를 더하니 요가나 책 읽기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유익합니다. 원사주의 흙기운이 약하다면 흙길 산책이나 영양 보충을 늘려 충을 누그러뜨리세요. 이 해를 무사히 지나면 더 빛나는 이천이십칠 년이 기다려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족의 기쁨이니 부디 자신을 아껴주세요. 불의 힘은 체력 소모를 부를 수 있으니 쉬고 명상으로 내면을 가다듬으면 그 지침이 새 에너지로 바뀔 거예요. 분들의 강인함이 여기서도 발휘될 테니 자신을 신뢰하세요. 가족운은 병오년의 핵심 포인트예요. 인성병화가 자녀나 후배를 나타내니 오랜만에 소식이나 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해생분들은 본래 가족 중심 기질이 강하죠. 젊었을 때 아이들 때문에 그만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하며 눈물을 삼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제 그 결실을 맛보실 차례예요. 그때 왜 그렇게 양보했나 하며 가끔 아쉬워하신 적도 있으실 텐데 이제 그 결정이 가족의 튼튼한 기반이 된 거예요. 해오충으로 사소한 갈등이 올 수 있지만 불 에너지가 감정을 풀어주니 말로 풀기 수월합니다. 부부관계도 비슷해요. 오랜 동반자들에겐 이 충이 새 로맨스처럼 다가올 거예요. 늦게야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네 하며 미소 짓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사주학적으로 오화는 정인으로 어머니 같은 온기를 주니 손주들과의 시간이 행운이 됩니다. 팀 매달 가족 식탁 모임을 가져보세요. 자녀 쪽에서는 병화인성으로 활기찬 교류가 보이니 통화나 방문으로 응원을 보내고, 부부 쪽에서는 해오충 배우자 영향으로 주의가 필요해 함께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습니다. 손주 행운은 오화정인으로 온기가 커지니 작은 선물로 애정을 전하세요. 이 해가 여러분의 유대를 더 단단히 해줄 테니 감사로 맞아들이세요. 게다가 부모나 어른들의 지지가 중요하니 가족 모임에서 그 말씀을 듣고 나누면 더 큰 화목이 올 거예요. 분들의 지혜가 가족의 빛이 되는 해가 될 테니 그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이미 퇴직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병오년은 사회적 존중운이 밝아요. 기해생분들의 매력, 식신 신금 영향이 병화로 더 돋보이니 동창회나 지역 모임에서 지도 역할이 맡겨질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또 나서야 하나? 하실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장점이에요. 해오충으로 변동이 있지만 불이 흙을 돕는 균형이 있으니 새 취미나 봉사 추천해요. 사주학에서 이 해는 서류운이 세니 자서전 쓰기나 강연 기회가 올 수 있어요. 평생 조용히 일하신 분들의 통찰이 세상에 전해지길 기원해요. 태양의 기운이 옛 업적을 되살리니 후배들과 경험 나누는 자리가 늘어날 거예요. 그 안에서 아, 내 인생이 이토록 가치 있었네 하실 때가 올 테니 즐기시라고요. 사회적 영예가 분들의 수고를 인정하는 순간이 될 거예요. 기해생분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해오충의 물결처럼 거칠어 보이지만 불이 흙을 돕는 균형으로 안착할 수 있는 해입니다. 평생 수고에 대한 상쾌함이자 여유로운 쉼터예요. 이제야 내 삶이 제대로 느껴지네 하며 웃으실 수 있기를 바래요. 공감되는 이야기 많이 나눴으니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더 세밀한 사주 해석은 개인 상담으로 도와드릴게요. 매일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족 모임을 자주 열어 소통을 키우세요. 재테크는 안정적으로 가며 불필요한 돈 쓰임을 줄이시고 이 운세는 사주 전체를 본 일반 해석으로 개인 사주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풀이를 원하시면 전문 상담을 권해요. 수고 많으셨어요. 훌륭히 살아오셨고 그동안의 노력이 이제 갚을 때입니다. 앞으로 특별한 순간들이 많을 테니 좋은 기운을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